사백십팔 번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가 지엑스는 x세제곱 곱하기 에프엑스 마이너스 칠, 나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이. 곡선 y는 gx 위의 점 이, 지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y는 ax 플러스 b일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우선 문제에서 이, 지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라고 했으니 우리는 이, 지이라는 좌표를 알아내야 되고요. 그리고 x는 이일 때 지엑스의 기울기, 접선 기울기 지 이를 알아내야 된다. 그럼 가 조건을 먼저 사용해보면, 자, 조건 가에서 두 가지를 알아낼 수 있죠. 지이, x자리에 이 집어넣어보면 된다. 팔 곱하기 에프이 마이너스 칠, 더 이상 정리가 안 되죠. 그 다음 지 이를 구해보자. 지 이는 자, 지엑스가 얘다. 지엑스부터 구해봅시다. 얘는 x세제곱 곱하기 에프엑스 마이너스 칠입니다. 그러면 얘네는 지금 곱의 미분법을 써야 된다. 삼 엑스 제곱 곱하기 에프엑스 플러스 x세제곱 곱하기 에프엑스 마이너스 칠은 미분하면 영이 될 거고. 자, 그럼 지 이는 x자리에 이 집어넣어서 정리해야겠죠. 그러면 얘는 십이 곱하기 에프이 플러스 팔 곱하기 에프 이 요렇게 정리가 된다. 그럼 여기서 자, 더 이상 정리할 게 없으니 우리 나 조건으로 넘어갑시다. 나 조건에서 x가 이로 간다. 그럼 x자리 이 이렇게 간다 집어넣어 보겠죠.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었죠. 분자도 영으로 가야지 이라는 어떠한 수로 수렴을 할 수가 있다. 그러면 나 조건을 활용했을 때 limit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분자에 있는 애가 영으로 다가가야 된다. 영이 되어야 된다. 여기서 도출할 수 있는 게 에프이 빼기 지이가 영이니까 에프이는 지이다 얻을 수 있죠. 자, 그 다음 에프이는 지이다 썼는데 여기서 또 얻을 수 있는 게, 자, 이 식에서 우리가 이로 수렴을 한다. 이제 이걸 이용을 해, 해볼 겁니다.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뭔가 여기서 에프 이, 지 이를 도출하면은 하고자 하려면은 에프엑스 빼기 에프이, 우리가 임의로, 인의로, 인위적으로 에프이를 빼줬습니다. 그럼 더하기 에프이를 해줘야겠죠. 빼기 지엑스가 있었고 여기에 더하기 에프이를 해줘야지 식을 우리 마음대로 변형을 한 게 아닌 게 되죠. 그러면 이 에프이는 뭐로 바꿀 수 있다? 지이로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식을 다시 정리해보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이 마이너스로 묶어주면은 지엑스 빼기 지이 요렇게 되겠죠. 그럼 얘를 한 번 더 정리해주면 지금 뭐가 된다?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찢을 수 있으니까 에프 이 빼기 지 이가 됩니다. 그리고 얘가 바로 이라는 수.
자, 여기서 에프 프라임 이 빼기 지 프라임 이는 이다 이렇게 나왔죠. 여기서는 에프 이는 지 이다 나왔습니다. 그러면 우리 이 식을 여기다가 집어넣어 보자. 에프 이가 지 이다. 그럼 얘는 지 이는 팔 곱하기 지 이 마이너스 칠. G에 대한 식으로 다 바꾸는 겁니다. 우리가 궁금한 게 G의 값이니까. 자, 그럼 이 식 정리하면은 결국 뭐가 된다? 얘 이항시켜주고 얘 이항시켜주면은 칠 곱하기 지 이가 칠이 되니까 결론적으로 지 이가 일이다 나옵니다. 자, 지 이가 일이다. 그 다음 식에서 우리가 도출을 해야 되는 것은 G'인데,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 이 식에서 우리가 구한 게 에프 프라임 이가 지 프라임 이 플러스 이다. 이 식을 다시 여기다가 집어넣어 줘야겠죠. 그러면 얘를 정리하면은 자, 지 프라임 이는 십이 곱하기 에프 이. 근데 에프 이가 뭐였죠? 지 이였습니다. 그리고 지이가 뭐였다? 방금 일이라고 구했다. 그러면 이 식은 지 프라임 이는 십이 곱하기 일 플러스 팔 곱하기 에프 프라임인데 에프 프라임 이 대신 지 프라임 이 플러스 이를 적어준다. 우리가 방금 여기서 이 에프 프라임 이를 정리를 했으니 여기다가 집어넣어준다. 그러면 이 식 정리하면은 얘 쭉 풀어주고 얘 넘겨주면은 칠 곱하기 지 프라임 이가 십육, 이십팔, 마이너스 이십팔이 되겠죠. 그럼 지 프라임 이는 뭐다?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이 식을 쭉 풀어주면. 자, 그럼 여기서 지 프라임 이는 마이너스 사다. 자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였죠? 얘와 얘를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세우는 거다. 자, 그럼 이 정리하면 이 지 이가 아닌 이 일이 될 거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얘 두 개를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세우자. y는 마이너스 사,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. 정리해주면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구가 된다. a 값이 바로 얘가 될 거고 b 값이 바로 얘가 되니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마이너스 사 제곱 십육 플러스 구 제곱 팔십일 더해주면 구십칠이 되겠죠. 정답은 구십칠입니다.